Magic in your dream. 세상 속에서 모든 걸 다 이루게 할 거야. Oh, 오늘 밤 Magic in the dreaming. 네 꿈을 펼쳐봐. Magic in your dream. 세상 속에서 모든 걸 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해요. <laughs> 네, 귀엽다는 얘기를 어, 한 십 년 만에 처음 듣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는 금방 소개를 받은 복화술사 박길호, 그리고 예명은 동그리 아저씨라고 합니다. 네, 얼굴이 동글동글해갖고요. 동그리 아저씨라고 하고요. 아, 제가 아까 계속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아까 처음부터 계속 봤는데, 어, 복화술 여러분 계속 보셨죠? 근데 복화술이 정확히 뭔지 아세요? 복화술이란 뭘까요? 네, 혹시 싸우고 오신 거 아니죠? <laughs> 네. 자, 복화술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Throw song, 소리를 던진다고 표현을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소리를 한번 던져볼 거예요. 여기 보면 뭐가 보이나요? 핸드폰 보이나요? 핸드폰이 지금 어떻게 돼 있을까요? 꺼져 있죠? 자, 요거를 못 믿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드폰에 배터리가 없습니다. 어, 옛날 사람이라 배터리라고 그래요. <laughs> 좋아요. 이제 여기에다가 소리를 던질 건데요. 저의 소리를 쏙 빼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소리 혹시 들어갔나요? 네, 그럼 한번 통화 한번 해볼게요. 우리 핸드폰에 들어간 친구. 네, 우리 여기 모든 분들, 많은 분들이 모여있어요. 이분들하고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안 보여요? 아, 그럼 이렇게 쫙 봐주시고 여러분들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 네, 우리 여기 있는 분들하고 안녕 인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보세요 말고요. 안녕 인사해주세요. 아, <laughs> 네, 이 친구는 못해서 그냥 저 혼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복화술사 박길호 동그리 아저씨와 함께하는 뭐예요? 가만히 있으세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그리 아저씨와 함께하는 아니, 가만히 있으시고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되겠어요. 요게 장난이 좀 심한 것 같아서 여기다 내려놓고 하겠습니다. 괜찮죠? 네. 자, 됐습니다. 안 되겠네요. 음, 장난이 좀 심해서, 아, 금방 소리를 던져줬으니까 요 소리를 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소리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뭐가요? 누가요? 자, 뺄게요. 하지마. 올려. 왜 이러는 거예요? 자, 빼겠습니다. 안 된다. 어? 잠깐만요. 하지 마라. 어, 저, 지금 보니까 요 핸드폰에 들어간 친구가 말을 잘해요. 근데 우리 인사를 안 배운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인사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네, 저를 따라서 한 글자씩만 딱 알려주시면 됩니다. 크게 따라합니다. 안! 자, 우리 친구 한번 해볼게요. 오, 녕! 해보겠습니다. 오, 자, 붙여서 안녕! 인사해줘요.
여보세요.
뭐예요? <laughs> 네, 네, 안 되겠어요. 그냥 빨리 뺄게요.
아!
음, 잡혔습니다.
아!
어, 잡혔어요?
아!
오케이. 자, 이제 핸드폰에 있는 소리는 같습니다.
아! 아!
응? 잠깐만, 일로 들어갔나 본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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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자, 여기 있는 소리 그냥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멀리 가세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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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안녕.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이렇게 자기의 소리를 던지면 됩니다. 자, 이 소리를 던질 친구, 여러분들을 만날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요. 이 친구의 이름은 몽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크게 불러주세요. 몽키야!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꼬리를 한 군데 앉아서 입을 내게 발로 원숭이는 털을 잘 노래. 몽키 몽키 매직 몽키 매직 몽키 몽키 매직 몽키 매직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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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직.
어디요? 몽키다! 음악 꺼세요!
되게 알아들어.
뭘 말 안 들어요.
어쩌.
왜요?
저는 왜 이런 노래 불러요?
왜 이런 노래라니?
오! 무슨 노래가 이래?
어? 딱 너 노래예요.
왜요?
우리 너 이름이 어떻게 돼요?
몽키,
그렇지. 우리 그리고 여기 있는 분들이 어떤 분들?
마술사,
그렇지. 마술은 영어로?
매직, 몽키 매직.
그러니까 합쳐서? 어, <laughs> 그렇지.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그렇죠.
아, 진짜 안 되겠어요.
뭐가 안 돼요. <laughs> 자, 자, 어, 우리 몽키야.
왜요?
우리 오늘 여기 많은 분들이 모였잖아.
아, 그러니까요. 놀라고 이렇게 왔어.